안녕하세요. 자, 인기가 많은 배우를 꿈꾸고 있는 중년배우 코니대디입니다. 아, 제가 지금, 어, 지금 새벽 다섯 시가 조금 넘었고요. 네, 촬영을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부터 연결 촬영을 해야 돼서 어제도 새벽같이 나가서 현장에 있다가 왔는데, 자, 오늘도 새벽같이 나가서 어, 아, 늦게까지 찍고 와야 됩니다. 그래갖고 굉장히 피곤하고요. 얼굴도 좀 부었어요. 얼굴도 좀 부었고, <clears throat> 어제 현장에서 어, 탑 배우분들을 한 세 분 정도를 봤거든요. 세 분 정도를 봤는데 어, 좋더라고요. 그분들은 어떻게 연기를 하고 현장에서 감독님과 어떻게 소통을 하고 있는지, 뭐, 그리고 뭐 카메라 감독님과 나머지 스태프분들은 또 어떤 식으로 어떤 열정을 가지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일을 하고 계신지에 대해서 열두 시간 넘게 아주 면밀히 살펴봤습니다. 아, 어제 한 대략적으로 한 삼백 분 정도가 오셨던 것 같아요. 그, 그 현장 속에서 <laughs> 현장 속에서 저도 함께 있었습니다. 아, 얼굴이 좀 많이 부었네요. 에. 그래갖고 어제 여러 배우분들과 대화를 좀 몇 번 나눴어요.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그러니까 제가 알지 못하는 부분들을 또 배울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분들을 통해서도. 그래갖고 이렇게 여러 질문들을 했었는데 확실히 생각은 달라요. 생각은 저와, 저랑은 많이 좀 다르고 현장을 바라보는 시선과 어, 그런 것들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래도 배울 점은 있었습니다. 배울 점은 늘 있고요. 그분들마다의 생존 전략이라든지, 아, 그런 그분들만의 그 시간을 활용하는 그런 마인드라든지에 대해서 다양한 시각과 생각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어, 저는 저도 굉장히 피곤하고 저도 중간중간 눈을 감고 잠을 청하기도 했어요. 너무 피곤하니까 새벽같이 일어나서 열두 시간 넘게 그 현장에서 그 긴 시간을 대기한다는 건 불편한 자리에서 생각보다 쉬운 건 아닙니다. 예, 뭐 이렇게 그냥 겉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쉽게 돈을 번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 일 자체만으로도 아, 쉬운 건 아니에요. 확실히 쉬운 건 아니고 거기에 적응을 하고 어, 이렇게 제가 리듬을 찾을 수만 있다고 하면은 굉장히 즐겁고 재미난 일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직까지는 제가 그 리듬에 맞출 수 있는 어, 그 정도의 레벨이 되지 않으니까요. <laughs> 그리고 어제 또 느꼈습니다. 아, 현장은 긴장을 많이 할 필요가 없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배우분들이 긴장을 하지 않고 오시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게 이제 일상이시고 그분들은 저희가 일을 하는데 직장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긴장을 하면서 출근을 하진 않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긴장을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제는 굉장히 설레는 마음으로, 아, 설레는 마음으로 이렇게 일을 했습니다. 다행히, 다행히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배역이 배정이 돼갖고 그 중간중간 그래도 나름대로의 에너지도 발산하면서 <laughs> 예, 그렇게 재밌게 촬영하고 왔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가자마자 이제 아침부터 첫 촬영 씬을 들어가야 되고 굉장히 많은 군중들 속에 숨어 있다가 막 이렇게 예, 심리를 자극해야 되는 역할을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잘 하고 오겠죠. 어제도 잘했으니까. 네, 그리고 어제 배우분들을 이렇게 주연 배우분들을 이렇게 보면서 관찰을 좀 많이 했어요. 아, 관찰을 좀 많이 했는데 저희가 드는 생각은 저는 그 현장에 있는 그 시간이 조금 이렇게 잠을 자거나 게임을 하면서 또는 다른 뭐 이렇게 취미라든지 다른 걸 하면서 보내는 게 조금 아깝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조금 무의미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 긴 시간을. 그래서 저는 무슨 생각을 했냐. 주연 배우를 뚫어지게 보면서 관찰은 했죠. 관찰은 했는데 그 다음 생각이 뭐였냐면 나도 저 자리에 서고 싶다였어요.
어떻게 하면 저 자리에 설 수 있지? 그 생각을 끊임없이 했습니다. 배우는 확실히 이미지를 소비, 소비하는 직업인 것 같아요. 그럼 내가 저 자리에 서기까지, 내 이미지를 대중들에게 각인시킬 때까지 각인시키려면 뭐가 필요하지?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고 많이 했어요. 뭐 답을 제가 알 수는 없죠, 그죠? 그래도 그런 생각을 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 그 많은 시간을, 그 무료할 수도 있는 그 시간을 그냥 피곤하다고 잠을 자거나 지루하다고 게임을 한다거나 그렇게 보내는 것보다는 저는 그런 생각을 하는 게 천배 만배 더 저한테 유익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당연히, 당연히 피곤하죠. 저도 피곤하고 힘들고 불편한 자리죠. 그래도 일어나서 스트레칭 조금 하고 몸도 좀 풀고 그렇게 하면서 현장을 기웃기웃거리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다른 사람들의 연기를 어떻게 하는지도 계속 지켜보고 현장을 계속 느끼고 싶었어요. <laughs> 네. 느끼고 싶었어요. 내가, 내가 주연 배우다라는 생각을, 내가 주인공이다라는 생각으로 내 현장을 좀 누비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제가 서 있고 싶었거든요. 꼭 그렇게 될 거니까요. 저는 인기가 많아질 중년 배우니까요. 그렇죠, 여러분들? <laughs> 아, 지금 많이 부었어요. 자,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제가 지금 아, 연기 영상을 아, <laughs> 현장을 또 갔다 오니까 참 생각이 많아져요, 사람이. 자, 아무튼간에 오늘 하루도 굉장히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매일매일이 여러분들도 발전하는 하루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당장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매일매일 노력하는 결과들이 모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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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서 미래의 내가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 아, 멍 때리고 있지는 않게 될 거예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이 모여서 제 미래의 모습이 만들어질 테니까요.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자, 즐거운 나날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